안녕하세요. 야루의 일본어입니다. 오늘은 이 형용사 활용 연습에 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감기가 완전히 안 나가지고요. 아, 힘이 나오려고 하면 기침을 참으면서 녹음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조금 호흡이 끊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본어의 형용사는 이 형용사가 있고 나 형용사가 있습니다. 이로 끝나는 것을 우리가 이 형용사다라고 하지요. 그러면 제가 또 학생분들한테 형용사가 뭡니까? 라고 물으면은요. 학생분들은 대부분 아, 명사 강조해 주는 겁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예, 맞죠. 명사를 강조해 주는 게 형용사입니다. 하지만 정확하게는 어, 사물과 사람의 특징, 특성을 나타내는 말을 형용사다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녀는 상냥합니다. 彼女は優しいです. 優しい, 상냥하다라는 게 그녀의 특징, 특성이죠. 이 자동차는 비쌉니다. この車は高いです. 비싼 것이 이 자동차의 특징, 특성이다 이겁니다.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먼저 개념 정리를 하고 이해를 하고 반복적으로 소리를 내서 연습을 해야 되는 삼 단계 과정을 충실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비싸다. 이게 비싸다가 高い죠. 이거 반말이지 않습니까? 정중하게 해줘야 될 때는 です를 붙여주면 됩니다. 高いです. 부정을 만들 때는요, 이를 く로 바꿔주고 ありません이나 ないです를 붙여주면 됩니다. 이를 く로 바꿔주고 ありません이나 ないです. 그래서 高くありません, 高くないです 해주면 되고요. 공문으로 비싸고 비싸서라고 해주면은 또 高くて 이를 く로 바꿔주고 て를 결합해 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자동차는 비싸고 비싸서 この車は高くて 또 사지 않겠습니다. 買いません 해주면 되죠. 부사로 만들 때는, 자, 부사는 동사를 강조해 주는 것 아닙니까? 예, 또 우리가 부사는 사물과 사람의 정도를 나타내는 거죠. 정, 아, 이, 자, 그래서 이를 く로 바꿔주고 동사를 강조해 주면 됩니다. 高くなる 하면 비싸지다. 이를 く로 바꿔서 동사 なる를 강조해 주는 겁니다.
과거형을 잘 틀리시는데요. 자, 과거형은 이를 かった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래서 高い高かった. 高いでした라는 말은 없습니다. 가끔 가다가 학생분들이 高いでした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그런 말은 없어요. 高かった라고 하는 거 유념해 주십시오. 자, 安い 싸다. 정중하게 安いです. 부정은 安くありません, 安くないです. い를 く로 바꿔주고 ありません이나 ないです를 붙여줘라. 그 다음에 싸고 싸서 할 때는 安くて 아이. 어, 그러면은 또 이 화장품은 싸고 품질이 좋아, 좋습니다 해주면 この化粧品は安くて 품질 하면 品質がいいです 해주면 되겠죠. 자, 부사로 만들어 줄 때는 부사는 동사를 강조해 주니까 安くなる 이를 く로 바꿔주고 동사를 강조해 주면 됩니다. 자, 쌌었다라고 네, 또 과거형으로 만들어주면 安かった. 자, 難しい 어렵다, 정중체, 難しいです, 부정, 難しくありません, 難しくないです. 자, 그리고 복문으로 難しくて 하면은 이 어, 어제 테스트는 어려워서 힘들었습니다. 昨日のテストは難しくて大変でした라고 해주면 되겠죠. 어려워지다 해주면 難しくなる 그래서 이를 く로 바꿔주고 동사를 강조해주면 되죠. 그래서 그 시험은 어려워졌습니다. テストは難しくなりました. 자, 그 다음에 과거형은 어떻게 한다? 이를 かった로 바꿔줘라. 難しかった.大きい,大きいです,大きくありません,大きくないです. 그 다음 크고 커서 해주면 大きくて. 자, 그 다음에 커지다 해주면 大きくなる. 자, 컸었다 해주면 大きかった. 과거형은 이를 かった로 바꿔주면 됩니다. 자, 小さい 정중체는 小さいです. 부정은 小さくありません,小さくないです. 그 다음 작고 작아서 해주면 小さくて 아이 이를 く로 바꿔주고 て를 붙여주면 되죠. 작아지다 해주면 小さくなる. 이 형용사를 부사로 만들어줄 때는 이를 く로 바꿔주면 됩니다. 과거형은 かった 붙여주면 되죠. 이를 없애주고 그래서 小さかった.
자, 그러면 예, 또 기-, 지금부터 쭉 기초 이 형용사들이 나오는데요. 이것을 암기를 하면서 활용 연습과 같이 소리를 내서 연습하는 게 좋습니다. 高い,高いです,高くありません,高くて,高くなる,高かった. 자, 중간에 暗い 어둡다, 暗いです,暗くありません,暗くて,暗くなる. 아니면 어두워지다. 동사 강조해 주는 거죠. 暗かった. 아, 이 과거형은 이를 かった로. 難しい,難しいです,難しくないです,難しくて,難しくなる,難しかった. 자, 優しい. 정중하게 優しいです, 부정, 優しくないです. 자, 상냥하고 상냥해서 복문으로 만들어 주려면 優しくて. 자, 상냥하게 하다 해주면 優しくする. 자, 상냥했었다. 과거형은 優しかった.小さい,小さいです,小さくないです,小さくて,小さくする,小さかった. 자, 맛없다, まずい. 정중체는 まずいです, 부정은 まずくないです. 자, まずくて. 아, 맛없어지다 하면 まずくなる. 자, 맛없었었다 해주면은 まずかった 해주면 되겠죠. 달다, 甘い,甘いです, 甘くないです, 甘くて,甘くなる, 甘かった. 자, 楽しい 즐겁다. 정중하게 할 때는 楽しいです, 부정은 楽しくないです. 즐겁고 즐거워서 복문으로 만들어주면 楽しくて. 자, 즐거워지다 해주면 楽しくなる. 자, 즐거웠었다, 楽しかった 해주면 되겠죠. 자, 여기 나와 있는 이 형용사는 필수 기초 이 형용사입니다. 이것을 소리를 내서 활용 연습과 같이 병행을 하면서 암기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기초 아, 이 형용사의 활용 연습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高い、高いです。高くありません。高くて、高くなる、高かった。安い、安いです。安くありません。安くて、安くなる、安かった。近い、近いです。近くありません。近くて、近くなる、近かった。遠い、遠いです。遠くありません。遠くて、遠くなる、遠かった。早い、早いです。早くありません。早くて、早くなる、早かった。遅い、遅いです。遅くありません。遅くて、遅くなる、遅かった。明るい、明るいです。明るくありません。明るくて、明るくなる、明るかった。暗い、暗いです。暗くありません。暗くて、暗くなる、暗かった。いい。
いいです、よくありません、よくて、よくなる、よかった。悪い、悪いです。悪くありません、悪くて、悪くなる、悪かった。新しい、新しいです。新しくないです。新しくて、新しくなる、新しかった。古い、古いです。古くないです。古くて、古くなる、古かった。難しい、難しいです。難しくないです。難しくて、難しくなる、難しかった。優しい、優しいです。優しくないです。優しくて、優しくする、優しかった。厳しい、厳しいです。厳しくないです。厳しくて、厳しくする、厳しかった。強い、強いです。強くないです。強くて、強くする、強かった。弱い、弱いです。弱くないです。弱くて、弱くする、弱かった。大きい、大きいです。大きくないです。大きくて、大きくする、大きかった。小さい、小さいです。小さくないです。小さくて、小さくする、小さかった。高い、高いです。高くないです。高くて、高くなる、高かった。低い、低いです。低くないです。低くて、低くなる、低かった。長い、長いです。長くないです。長くて、長くなる、長かった。短い、短いです。短くないです。短くて、短くなる、短かった。おいしい、おいしいです。おいしくないです。おいしくて、おいしくなる、おいしかった。まずい、まずいです。まずくないです。まずくて、まずくなる、まずかった。甘い、甘いです。甘くないです。甘くて、甘くなる、甘かった。辛い、辛いです。辛くないです。辛くて、辛くなる、辛かった。寒い、寒いです。寒くないです。寒くて、寒くなる、寒かった。暑い、暑いです。暑くないです。暑くて、暑くなる、暑かった。暖かい、暖かいです。暖かくないです。暖かくて、暖かくなる、暖かかった。楽しい、楽しいです。楽しくないです。楽しくて、楽しくなる、楽しかった。嬉しい、嬉しいです。嬉しくないです。嬉しくて、嬉しくなる、嬉しかった。悲しい、悲しいです。悲しくないです。悲しくて、悲しくなる、悲しかった。寂しい、寂しいです。寂しくないです。寂しくて、寂しくなる、寂しかった。
つらい、つらいです。つらくないです。つらくて、つらくなる、つらかった。薄い、薄いです。薄くないです。薄くて、薄くなる、薄かった。濃い、濃いです。濃くないです。濃くて、濃くなる、濃かった。
잘 들으셨습니까? 근데 추가 설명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왼쪽 편에 보면 좋다가 이 아닙니까? 좋다라는 이 형용사는 이, 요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좋다 할 땐 이 데스, 요이 데스 해주면 되지만 부정형은요, よくありません, よくないです, よく를 써줘야 돼요. 좋고 좋아서 よくて 좋아지다, よくなる 좋았다, よかった. 아이, 자, 이, 좋다라고 할 때 이, 요이가 있는데 이 두 개의 부정형은 よくありません, よくないです, よくて, よくなる, よかった로 바뀌는 거 요거 조심해 주시고요. 아, 기초 이 형용사 반복해서 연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